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둘째 날입니다. 둘째 날 10월 3일 월요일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뱀에게 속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 허락해 주셔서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 동안 세상의 여러 다가오는 유혹과 속임들로부터 우리 당신의 백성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주님, 뱀을 통하여 아름답고 상당히 지적이고 이성적인 대화를 나누었다라고 그 마음에 흡족한 마음을 가진 한 사람을 통하여 세상의 것이 얼마나 허무하고 의미가 없는지를 다시 한번 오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에 눈에 보기 좋은 것들만을 흠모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는 그 길 따라서 우리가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만 순종하며 생애하는 삶이 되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뱀에게 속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 어제 계속해서 그 말씀 이어서 하나님과 사단 사이에 나누었던 그 주신 명령과 사단의 그 속임수의 그 이야기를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과 사단 사이에 극렬히 상반되어 있는 그 진술들을 우리가 오늘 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뱀에게 속은 이 하와에 대하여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속을 수 있는지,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지 그 말씀 통해서 이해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 먼저 우리 창세기 3장 1절부터 7절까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와는 무엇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뱀의 말 사이에서 선택을 하게 되었는가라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 3장 1절로 7절까지의 이 말씀들을 통해서 하와의 모든 선택에 있어서 인간의 마음의 가장 연약한 부분들이 무엇인지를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3장에 나와 있는 이 말씀들을 통해서 하와의 그 마음이 엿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금지된 열매를 먹으면 분명히 죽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뱀의 모습으로 가장하고 하와를 찾아왔었던 사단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단이 이 하와를 죄로 끌어들이기 위하여 온갖 그 말로 잔재주를 부리고 있는 것이 보이지요. 여러분, 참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동일한 말을 가지고 전혀 다른 의미로 사용할 수도 있고, 말의 몸통을 다 잘라내고 머리와 꼬리만 이야기하면 그 말은 때로는 나쁘게 그런 의미로 작용되어지고 사용되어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여기 사단이 뱀의 모습으로 와서 하와의 마음을 어떻게 꼬드겼을까? 하나님께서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주셨지요. 특별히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마라. 그 바로 선악과였습니다. 분명하게 이 명령한 것을 사단은 그거 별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지요. 특별하신 하나님의 생명에 관한 명령을 아주 일반적으로 일반화시켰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뱀이 하와에게 묻지 않습니까? 창세기 3장 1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래서 이제는 그 닫혀져 있는 입을 열기 위해서 사단이 하와에게 동산의 모든 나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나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하와가 모든 것이 아니라 바로 이것이다라고 말할 수 있도록 말의 이제 빌미를 제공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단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것을 반대한다고 하는 생각으로 사단과 대화를 나누기 시작하면 우리는 걷잡을 수 없이 그 속으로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사단은 성경을 잘 압니다. 우리보다 너무나도 잘 알지요. 그 아는 성경의 모든 지식과 자기의 세상에서의 그런 모든 생각들을 다 거기에 넣어서 대화를 할 때 사람은 그것을 가히 감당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와는 금지된 것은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신 나무에 국한된 것이고 그 나무의 열매를 먹거나 만지면 죽게 될 것이라고 대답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얘기하자 사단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반박하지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2장 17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겠다라고 한 그 이야기를 바로 3장 4절에서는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완전히 하나님을 반대로 대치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단은 하나님께서 그녀와 그녀의 남편에게 중요한 지식을 감추고 계신다라고 비난했습니다. 뭘까요? 바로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서 하나님처럼 높게 될까 하나님께서 염려하기 때문에 못 먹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처럼 선이 무엇이고 악이 무엇인지를 다 아는 그런 존재로 되는 것이 두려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와의 무엇을 자극했습니까? 호기심을 자극했지요. 그래서 그녀는, 이 하와는 사단의 이 매력적인 유혹 속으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와는 그곳에서 먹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끝까지 충성하든지 아니면 사단의 세력에 그 유혹에 들어가든지 선택해야 했습니다. 두 가지 서로 다른 말 사이에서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자기 자신의 느낌, 자신의 경험을 의지하기로 선택합니다. 여러분, 하와의 눈에 비춰진 그 선악과는 어떻게 보였습니까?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기를 가히 그 과일은, 그 선악과는 자기 눈이 밝아지고 그리고 똑똑해지고 아주 영리해 보일 할 수 있게 할 만큼 아주 매력적인 그런 탐스러운 과실로 보였던 것이죠. 여러분, 여기 선악과라고 하는 바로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명령으로 금기시된 것들입니다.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율법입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범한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하와의 눈에 보였던 열매는 아주 먹음직스러웠습니다. 둘째, 그 열매는 아주 보암직도 했다 그랬지요. 셋째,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까지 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와 스스로 판단하기에 뱀의 말을 듣고 금지된 나무 열매를 먹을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불행히도 하와는 그렇게 했습니다. 예, 그래서 하와는 자기 눈에 보기 너무 좋은 것, 그 좋은 것이 자기 삶에 이로울 것이라고 그는 생각하게 되지요. 그러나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의 비극적인 이 경험은 바로 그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혹은 그 지식을 통해서 알게 된 세상의 여러 이치, 나름대로 그것이 자기 삶의 노하우라고 여겨지는 것들, 바로 그것이 자기의 지혜요 지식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때로는 그것이 차라리 우리가 몰랐으면 좋았었겠다라고 생각할 때가 종종 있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 이 하와가 어떤 단계를 걸쳐서 그가 유혹에 들어가게 되었는가? 여러분, 첫 번째는 이 하와의 문제는 바로 홀로 있었다는 것입니다. 홀로. 예, 여러분, 사단과 이 대화의 시작점, 이 사단과의 대화의 시작점은 무엇이냐면 홀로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남편 아담과 꼭 같이 있도록 그렇게 지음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곁을 떠난 것입니다. 그래서 유혹의 물결에 휩쓸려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는요, 자신을 신뢰하는 마음을 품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게 된 것이죠. 자신을 신뢰하고 자신의 노하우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혜와 지식을 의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것은 마치 바보스러운 것처럼 비이성적이고 비이치적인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생긴 것이죠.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의 타당성을 따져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치적으로 따져보려고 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종종 실수하는 것입니다. 마치 자기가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마치 똑똑해 보이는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지식을 자랑할 존재들이 누가 있겠습니까? 네 번째는 무슨 문제가 있었습니까? 자신만의 눈에 보이는 증거를 확보하고 그 증거를 가지고 판단하려고 한 것이죠. 무엇입니까? 그 열매를 먹음으로 인해서 자신이 죽지 않고 있었다고 하는 것도 실증해 보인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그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생명의 유한함이 시작되었죠. 그래서 보아라, 비록 내 육신은 죽어도 내 영혼은 죽이지 못한다 라고 하는 바로 영혼의 문제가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만의 이 독단적인 그런 신앙을 오늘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자신의 눈에 보이는 대로 증거로 가지고 판단하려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홀로 떨어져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귀가 열리지 않으면 언젠가는 사람의 음성이 자신의 귀에 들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첫 번째, 이 독불장군식 신앙을 버려야 할 것입니다. 자신만이 무언가를 독특하게 알고 있는 것처럼, 그리고 자신의 신앙만이 가장 깊은 신앙인 것처럼, 자기가 성경을 제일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자기가 제일 똑똑하고 자기가 제일 겸손한 것처럼, 그러나 결국은 다른 사람들에게 부담을 주는 그런 독불장군식 신앙은 지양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을 신뢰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자기 마음대로 재단해 보려고 하는 시도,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명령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하는 것임을 우리는 분명하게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오늘 우리의 신앙은 분명히 깊어지게 될 것입니다.
뱀에게 속지 않고 살아가는 것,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대로 하나님의 어린 양이 인도하면 그 인도가 어떤 길로 가든 우리가 말없이 묵묵히 따라가는 그 삶이 필요한 것입니다. 영감의 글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단의 거짓 주장. 사탄은 그들에게 먹지 말라고 금하신 나무 열매를 먹었기 때문에 바로 자기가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었다고 말했다. 그리고 사탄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대로 실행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말했다. 그것은 그들을 위협하여 극히 좋은 것을 먹지 못하게 하려는 위협에 불과하다고 말하였다. 그리고 한술 더 떠서 그들은 결코 죽을 리가 없다고 하였다. 살아남은 이들 35페이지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더 가까이 신뢰하고 그분 주시는 말씀 그대로 단순하게 믿는 그 신앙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금지된 열매를 먹으면 정녕 죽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경고하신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무시하고 사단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그 의심의 열매를 얻으며 살아가는 그런 인생을 이제는 멈춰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하신 인도하심이 오늘 하루의 모든 삶 속에 충만하게 임하셔서 우리가 바쁘고 세상의 일에 우리가 몰두하다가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떨어지지 않게 하기를 우리가 간절히 소망하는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